네, 안녕하세요. 장우혁입니다. 아, 네, 드디어 WHworld 홈페이지가 1.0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아, 네. 그동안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서 굉장히 불편한 점도 많았었는데 이번에 모든 점이 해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 아, 그리고 지금 저는 3집 미니 앨범 안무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댄서팀입니다. 네. <laughs> 아, 네. 하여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곧 있으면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만날 그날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